머니케어 뉴스는 money care 스쿨 회원을 위해 아침부터 장마감까지 투자에 도움이 되는 뉴스와 투자 노하우를 지속적 브리핑으로 성공 투자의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의 투자 caring 서비스로 변동성 높은 시장 대응과 수익 관리에 도움을 받아보세요. 큰 도움될 것을 확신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실전투자 caring 서비스를 매일같이 여러분들하고 공유해 나가고 있는 머니케어뉴스 일부 공략주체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오프라인 skill up 미팅을 좀 진행을 하지 않았습니까? 매월 둘째 주 토요일에 여러분들 오프라인 skill up 미팅이 있습니다. 머니케어 스쿨 회원님들을 위해서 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오프라인 미팅에서는 우리가 평상시 방송에서 하지 못했던 거, 이런 것들을 갖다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그날의 주제는 우리가 하락장을 좀 대비하자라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사실은 주가가 뭐 앞으로 하락을 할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들이 아니고, 종목별로 올라갔을 때 크게 갑자기 하락하는 경우가 생겼을 때 우리가 어떤 마인드로 어떤 스킬을 가지고 또 대응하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현금 비중이 얼마나 상당히 중요하고 종목별 비중이 얼마나 중요한 거, 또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봤고요. 아마도 여러분들께서 또 큰 도움 되셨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항상 지수가 크게 조정받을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코스피 두 번째 양봉, 거기가 왜 그럴까? 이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는데 이건 방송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요? 다음에 또 꼭 오십시오. 글쎄요, 한 가지라도 제가 볼 때는 오프라인 미팅할 때 얻어갈 수 있다고 그러면 그게 아마 인생에서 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만큼 에너지를 또 쏟는 분들께서 많은 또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부터 조금 전략을 좀 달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간 종목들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는 제가 정리를 무조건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포트폴리오 순환을 위해서라도 분명히 또 조정을 또 해줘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좋은 건 좋은 대로 들고 가야 되는 건 맞긴 한데 약간 야리무리하고 좀 답답해 보이는 것들도 있긴 하는 거, 이런 것들을 갖다 좀 정리하면서 여러분들께 또 리프레시 시켜드리는 그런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정상화가 됐을 땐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또 공략을 또 해나가는 거. 일단 마수거리를 풀어야 돼요. 우리가 일주일 쉬었기 때문에 일단 기분 좋게 또 만들어 나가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오늘 저는 평단가 이상으로 올라와서 여러분들에게 익전 의견을 드렸고요. 엘지전자보다는 지금은 엘지 씨엔에스 쪽, 같은 엘지라고 한다 그러면 그쪽으로 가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팔만 원 정도 수준에서 우리가 그 공략을 시작을 했었는데 이게 이제 생각보다 더 많이 눌렸죠. 관세 이슈, 뭐 상호 관세 이슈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서 좀 우리가 오랫동안 좀 들고 있었던 종목 중에 하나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뭐 오래 들고 있었냐라고 생각해보면 그렇진 않아요. 딱 보니까 제가 사 개월 정도 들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중간에 또 우리가 평단 조절 조금 한 거, 그리고 최근에 제가 한마디 또 드린 적이, 방송 열심히 보신 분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엘지전자 조금 더 조정을 해가지고 또 요번 기회에 출구 전략 펼쳐나가겠다 이런 말씀도 드렸습니다.
자, 방송을 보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런 것들도 catch up을 좀 해주실 수 있는 내용도 충분히 또 고려해 볼 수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오늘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서두가 좀 길었긴 했는데요. 그래도 오늘도 또 주간 선물 동향은 또 체크해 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요번 주에 체크하셔야 되는 건, 자, 상단은 막혔구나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겠고, 하단은 조금 더 upside로 올라왔네. 지금 역시 지수는 중간에 있네. 코스피는 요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래로 살짝 밀려도 무방하고 위로 끌고 올라가도 무방한 그런 주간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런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종목별 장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시장을 좀 바라보시면 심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선물 동향을 꾸준하게 보는 것들은 꼭 이대로 간다라는 것들이 아니라 우리가 그 포지션들을 체크해 가면서 아, 시장의 흐름을 느껴가는 것들이다. 백 퍼센트 맞는 이런 것들은 아닙니다. 당연히 그렇지 않겠습니까? 왜요? 뭐 큰 악재라든지 큰 호재가 터졌을 때는 또 윗단으로 빵 터주고 아랫단으로 빵 터져주고 이런 것들이 존재하는 것들은 늘상 있지만 우리가 기준치를 좀 잡아야 된다. 만약 이번 주에 주식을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삼천백십 이 정도 수준 근처에 온 것들에서 지수하고 연동하는 것들은 공략을 해주시는 거고, 삼천이백삼십 뭐 이쯤 갔을 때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갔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은 수익 실현을 해주는 그런 마인드를 좀 가져가시면 스윙 거래 하실 때 또 크게 도움이 되지 않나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첫 번째 종목은 현대건설입니다. 여러분, 현대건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현대건설에 대한 먼저 악재부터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건설 중에 현대엔지니어링이 자회사로 있는 거 알고 계십니까? 예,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이게 이제 저쪽 이제 골프장 가다 보면 진천인가요? 그쯤 가시다 보면 이제 히든밸리 쪽일 거예요. 아마 그쪽 가다 보면 예전에 뭐 이렇게 저 세종에서 고속도로 있지 않겠습니까? 거기 무너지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현대엔지니어링 하던 게 고가도로가 무너진 거 있지 않겠습니까? 그 부분이 이제 손실 반영되는 것들 남아 있는데, 이번 분기에 손실 반영을 하니까 안 합니까? 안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좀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번 분기에 손실 반영 안 하니까 왜 정부하고 또 협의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사고 조사하는데 한 달, 두 달 걸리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삼 분기 말에 한 번 정도 현대엔지니어링 손실이 반영되는 시점, 뭐 이런 것들이 좀 발생할 수 있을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으나, 또 우리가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호재는 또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좀 체크해 주시면서 조금 고려를 해 주시면 좋겠다. 그래서 가는 과정 속에 주가가 조정받아야 될 이유를 갖는다라고 한다 그러면 바로 이 현대엔지니어링 손실 반영분이 남아있다라는 것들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나머지 것들을 쭉 찾아보면 크게 문제는 없는 그런 구간으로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중간에 한 번 정도는 쉬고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또 그걸 상쇄할 만한 이슈가 뭐냐면 고리원전 해체 이슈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대한민국에서 현대건설을 제외하고 뭐 건설이나 원전의 건설이라든지 해체 이런 노하우를 가진 건설사가 있습니까? 아, 제가 볼 때는 현대건설 배제하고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런 긍정적인 부분들이 분명히 또 모멘텀으로 작동될 수 있는 내용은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현대 엔지니어링 이쪽 부분의 손실 부분이 지금 반영되는 걸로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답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어쨌든 조정이 들어와 줬어요. 그래서 그 사실은 오히려 이런 생각은 좀 해봅니다. 현대 엔지니어링 그 고가도로 무너진 게 여기쯤이거든요. 근데 이땐 조정을 안 받았어요. 참 제가 생각할 땐 참 어처구니가 없는 그런 내용. 오히려 역시 저는 그것 때문에 <laughs> 오히려 주식을 이 종목을 갖다가 투자를 못했었는데 그냥 치고 올라갔습니다. 원전 이슈가 훨씬 파워풀했다라고 할 수가 있는 내용으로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정배열 종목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저는 이쪽 라인, 그래서 지금 여기가 매물이 여기가 제가 볼 땐 마무리인 것 같은데요. 움직이기 시작한 게 이제 육만 오천 원과 육만 원 요 사이가 이제 다시 이제 레벨업 하던 수급이 들어오던 구간의 스타트 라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다시 상승을 한다. 그러면 목표가가 대체적으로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한 구만 원 이 정도 찍혀 있기 때문에 시장 컨센서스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조금 업다이로 올라간다 그러면 이 정도 수준이다라고 생각하면 여기까지는 와줘야지 어떻게 됩니까? 또 매력 있는 또 자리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분기 반영 안 했으니까요. 현대엔지니어링 고민하지 마시고요. 삼 분기 반영으로 생각해보면 중간에 있는 게 뭐예요? 원전 해체 수주 관련된 이슈가 있고 원전 수주 관련된 이슈도 있을 거고 전체적인 실적은 양호해지는 거. 거기다가 뭐 우리나라 최근에 금리도 많이 낮췄는데 해외도 저, 어, 뭐 미국 쪽에서도 금리 인하하는 쪽으로 나타난다고 한다고 하면 건설업에 대해서 나쁠 만한 이유가 있겠습니까? 별로 없을 것이다. 전체적으로 뭐 시장 상황 체크해보면 그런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나중에 눌리면서 또 공략을 하는데 제가 첫 번째 거는 뭐라고요? 스킵을 한다. 두 번째 거에서 안 들어가주면 정배열 종목은 그건 정말 이상한 스킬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지금 두 번째 양봉, 지금 다음번에 이제 이렇게 또 눌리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매도 세력 같은 경우 크게 줄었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게 육만 오천 원까지 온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다음번 자리 쪽에서는 제가 아, 지금 모니터링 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참조하시면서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JYP Enter입니다. 제가 그래서 와이지 엔터 뭐 이런 것들도 좋고 블랙핑크 좋아한다 이런 말씀도 드리긴 했는데 뭐 신곡도 나오고 그랬지만 어쨌든 valuation 상으로 좀 사실은 약간 계속 overshoot해서 가는 느낌들이 저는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와이지 엔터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률이 높은 회사는 아닙니다. 그래서 뭐 또 음원 같은 경우는 또 와이지 플러스 이쪽으로 또 나눠져 있기 때문에 뭐 뛰어인가요? 그 노래가 나왔는데 약간 뭐 옛날 그 뭡니까 그 크레용팝 이런 느낌에서 조금 패턴이 좀 바뀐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제가 음악을 잘 모릅니다. 음악 아시는 분도 저런 또 무식한 놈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겠는데, 뭐 제가 생각할 때는 뭐 그 정도 여름 음악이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블랙핑크 하니까 인기는 많을 거고 조회수 상당히 많다고 하거든요. 자, 그런데 JYP Ent 또 트와이스 같은 경우도 활동 재개를 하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 나오는 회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뭐 이 회사를 갖다 지금 나쁘게 볼 만한 이유는 없다. 다만 음반 판매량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줄어든 부분이 있어서 초기에 좀 계속해서 사람들이 이제 인지를 안 하고 있기는 한데요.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이라는 건 이런 것들 있잖아요. 기관이나 외국인 같은 경우는 그래도 같은 거면 valuation 보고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 것들도 여러분 조금 그래도 성수기니까 기본 valuation 플러스 알파까지 좀 생각을 하고 접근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제 시장 컨센서스는 구만 원 정도 보고 있는 아, 종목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생각을 해보면 이 영업이익 나오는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래서 지금 연도별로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어때요? 지난해보다 상당히 크게 나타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고, 그게 이제 몰려 있는 게 다 어딥니까? 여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거 팔월 십오일 뭐 요 사이에서 답을 내야 되는데, 우리 뭐 기본적 수익률 나오게 되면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보는 건 전고점 정도 수준에서 우리가 딱 나오면 아주 reasonable한 주가 수준에서 우리가 수익을 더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모쪼록 또 음원 판매도 좀 잘 나와서 여러분들 생각보다 더 파워풀하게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전체적으로 지금 잘 가고 있는 것들이고, 여러분 하나만 보시면 좋겠는데 삼 분기 대비해서 항상 보면 지난해 같은 경우도 사 분기가 조금 빠지고 일 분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저 사이클이 이런 식으로 갔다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해마다 우리가 유월 말 아니면 칠월 초 이쯤에서는 여러분들 엔터 같은 경우는 올해 같은 경우 엔터 중에서도 특히 이제 하이브나 비티에스가 워낙 파워가 세고 블랙핑크도 파워가 세다 보니까 막 또 무관세, 그죠? 이 내용이 상당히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일찍 올해는 이제 테마를 타고 상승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상승 테마에서 조금 소외됐던 거, 그럼 성수기에는 또 같이 가주는 그런 것들을 생각해 줄 수 있는 내용 충분히 있다. 자, 낮은 valuation 제가 이야기 드렸습니다. 우리가 칠만 사천팔백 원에 비중 삼십 퍼센트 가지고 있고요. 뭐 어쨌든 뭐 우리가 요, 제가 여기서 이야기 드렸잖아요. 요 아래쪽에서 너무 세게 치고 올라왔어. 그래서 제가 비중 확대 진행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걸 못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일단 올라가니까요. 계속 이제 드리블을 해서 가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활동하는 사람들이 나오고 눈에 보이기 시작을 하면 그것은 뭐다? 그 성수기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뭐 여기서 지금 어느 정도까지 가면 되겠어요? 전고점 정도 이상으로는 이렇게 가주면 저는 충분하다. 기본 수익률 나오거나 그 다음부터 모으면 시그널 플레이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잘 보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머니케어 뉴스는 money care 스쿨 회원을 위해 아침부터 장마감까지 투자에 도움이 되는 뉴스와 투자 노하우를 지속적 브리핑으로 성공 투자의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의 투자 caring 서비스로 변동성 높은 시장 대응과 수익 관리에 도움을 받아보세요. 큰 도움될 것을 확신합니다. 하루에 팔백 원. 성공 투자에 도움이 되는 money care 스쿨 회원 서비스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다음은 씨에스윈드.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편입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뭐 그래서 대략 보면 지금 현재 주가 정도 수준 뭐 조금 낮은 요 정도 수준인데, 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비중 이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간 이유는 여러분들 뭐 어차피 평단 하방 살짝 육십일 이평 여기 있기 때문에 조금 눌려 들어왔다 올라가게 되면 다시 매수를 또 잡아주면서 비중 확대 의견을 좀 드릴 생각입니다. 이십에 이십 퍼센트 준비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정부에서 계속해서 뭡니까? 알이 백 이거 요거 관련된 부분을 계속해서 어떻게 됩니까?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들이고, 저는 뭐 어쨌든 뭐 원전 플러스에다가 재생에너지는 같이 가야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정부도 그렇게 인지를 하고 대통령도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보면 이게 잘 알고 있는 그 정책가, 행정가라고 표현하시더라고요. 뭐 그런 분이 잘 인지하고 있다고 그러면 그것에 부합하게 맞게끔 합리적으로 잘 진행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스펙상으로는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제가 지난주에도 얘기 드렸는데 이렇게 크게 눌렸다 다시 치고 올라오는 것도 이제 이건 테마가 바뀐 거예요. 상당히 좋은 겁니다. 그래서 기간 조정 가고 있고 수렴하고 있고, 그럼 여기 이 자리는 우리가 공략을 해줘야 되고, 좀 더 눌려도 어떻게 됩니까? 무시하고 또 가야 되는 것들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태양광하고 풍력하고 차이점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풍력은 정부의 돈이 확정적으로 나타나서 건설하는 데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들 아니에요. 태양광은 건설하는 데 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통상 보면 이게 이제 빠른 발전이나 이런 거 진행이 되긴 하는데, 기업들 입장에서 보면 저는 글쎄요, 태양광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정부 자금이 많이 들어가진 않죠. 그래서 생산해가지고 몇 년 걸쳐서 손익분기점 도달되고 그런 것들에서 테마가 사실 수익성 이런 부분을 갖다 보존받기는 어려워요. 근데 시-, 풍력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게 단가가 워낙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조할 때 생산, 그러니까 쉽게 풍력 타워를 생산하고 가동시켜 나가면서 그 다른 분야로 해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그 설비 업체들 같은 경우 중에 지금 에스케이 오션 플랜트하고 씨에스윈드밖에 없잖아요. 자, 물론 에이엠피씨 이런 부분들이 조금 있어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그게 글쎄 그것 때문에 과거보다 과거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보통 구만 원, 십만 원째, 이 년 전에 저희가 이 종목 거래할 때 <laughs> 그죠? 칠만 원에서 구만 원까지 거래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많이 내려와 있는 것들이기도 하고, 그런데 되게 웃긴 건 뭐냐면 그때보다 실적이 어때요? 그땐 적자였는데 지금은 흑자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뭡니까? 주가는 저수준에 있다는 건 그렇게, 어, 거품이 많이 낀 것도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신정부 들어서면서 정책이 일관화되다 보니까 이 부분만큼은 다시 이제 제가 볼 땐 이게 이제 노멀한 구간이고, 여기서 한 번만 쭉 올라가 주면 그다음부터는 약간 이제 오버슈트한 기분이 좀 드는 그런 내용으로 해석을 좀 해주시면서 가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참고해 주시면 알겠지만 씨에스윈드가 우리가 사만 칠천이백 원. 네, 우리가 지금 처음에 이십 퍼센트 들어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죠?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노스페이스입니다. 이노스페이스 여러분 비중 삼십 퍼센트 만 칠천구백사십 원. 제가 이 얘기만 드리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잠깐 이야기 드렸는데 또 까먹으셨을까봐. 어차피 이거 눌리는 거 우리 알고 있었잖아요. 왜? 이렇게 보면 장대 양봉 크게 들어왔는데 뭐 때문에 장대 양봉 들어온 거예요? 예, 이 단 발사체 그 부분이 시험에 성공을 했다. 그러면 앞으로 나올 게 뭐다? 발사 예정일이 나올 것이다. 그럼 그 지금 당분간은 어떻게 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다 좀 끌고 내려가겠죠? 그럼 여러분 저는 지금 한 만 칠천 원 정도 수준에서 아마 제가 평단 좀 확대, 다시 만들어 볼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뭐 지금 현재 주가 만 칠천사백 원 정도 좀 더 남아서 비중 확대, 비중 뭐 많이 확대할 건 아니에요. 십 퍼센트만 확대할 거예요. 그래서 어 좀 더 낮은 자리에서 좀 확대해가지고 조금 더 뭡니까? 우리가 물량 공세로 가면 또 물량을 좀 확대해서 가는 것도 이거 워낙 낮은 자리잖아요. 뭘 확인한 거예요? 예, 저점 확인한 거잖아요. 근데 이 저점 들어온 게 뭐 때문에 들어온 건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또 해석할 수 있다라고 한다 그러는 게 상당히 좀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예, 그렇죠. 만 육천백사십 원 자리에서 딱 나온 소식이 뭐예요? 이 단 발사체 시험 테스트 성공 이거잖아요. 그동안 계속 실패왔으니까 발사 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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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됐으니까 제가 볼 때 준비 기간 하면 제가 볼 땐 구월 말 이 정도로 발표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발표 나오면 주가는 올라가는 거죠. 이만큼 올라가는 거지 뭐. 그죠? 여기도 이만큼 올라가는 거죠. 이거 한번 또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오늘은 드론주 관련된 게 조금 많이 움직이긴 하는데 그건 제가 볼 땐 단기적인 이슈라서 그런 거 테마 따라가다 보면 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굳이 따라간다 그러면 쎄트렉아이 정도는 한 번 정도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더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또 우주항공 관련된 테마가 지금 또 일론 머스크가 옛날같이 또 트럼프하고 좀 친하면 제가 바로바로 또 질러 들어갈 텐데 그런 상황은 또 아니니까 좀 지켜봐야 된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고요. 자, 삼성중공업 우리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수급 현황들이 조금 야리무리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나 지금 최근 보면 이틀 동안 내려왔는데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해요. 이 자리가 뭐 여기서 이제 의사결정을 내려놓고 가셔야 돼요. 여기서 이제 장대 양봉 들어오거나 이렇게 되면 이제 수익을 줄이면 되고 여기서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꽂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단연코 얘기 드릴게요. 만 칠천 원이 깨지잖아요. 그러면 정리할게요. 아시겠죠? 이게 내일일 거예요. 내일. 오늘 아니고 내일쯤에, 내일이나 모레 요 사이에서 분명히 나타날 수 있으니까 우리 회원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어차피 우리가 달리는 말 올라탄 거니까 그런 부분을 생각해 주셔야 돼요. 항상 케이스가 시나리오를 그려놓고 내일 나타난 현상이 자, 만 칠천 원을 깬다. 그러면 이거는 오히려 이런 것들이 저 아래로 더 내려갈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그때는 버렸다가 다시 사는 게 나아요. 아시겠죠? 무슨 말씀인지. 다시 이 종목을 거래한다 하더라도. 자, 그런데 위로 쳐주잖아요. 그럼 우리가 수익을 즐기는 거죠. 항상 우리가 이면이 두 가지가 있는 거 아니야. 상승이냐 하락이냐 이런 것들이고요. 보합이면 홀드죠. 당연히. 그렇죠? 이해가셨죠? 그런 개념으로 좀 가시면 좋겠습니다. 엘지전자 지금 저는 평단이 칠만 구천육백 원이에요. 그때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하고 리포트 드렸던 게 한 팔만 천이백 원 뭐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그 후로도 제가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여러분 방송할 때 제가 평단 조절 조금 더 해가지고 출구 전략을 좀 진행합니다라고 말씀드렸고, 며칠 안 됐어요. 여기서 했어요. 여기서 좀 낮춰가지고 저는 칠만 구천육백 원 맞춰놓고 오늘 정리했습니다. 오늘요 팔만 칠백 원에 익절 진행을 했어요. 일 퍼센트 그렇게 안 났어요. 그래서 근데 저는 뭐 억울해하지는 않습니다. 얘네 쪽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아니 엘지전자를 그 대주주가 엘지씨엔에스인데 그때도 이슈도 일도 없다가 오늘 같은 날은 또 에이치비엠 뭐 생산한다고 하니까 또 주가를 치고 밀어 올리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것 좀 터무니가 또 없어요. 그리고 최근에 보면 엘지전자 가전 부분, 또 멕시코 관세 이런 것들이 남아있어서 의사결정을 좀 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훨씬 더 어, 테마적이나 또 시장 상황으로 봤을 땐 엘지전자보다는 자회사인 엘지씨엔에스를 보는 게 훨씬 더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엘지씨엔에스 좀 이야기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엘지씨엔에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어쨌든 그 지금 ai 테마가 있잖아요. 엑사원 있지 않습니까? 이게 성능이 되게 좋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예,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거기 계신 분이 또 정부에 또 한 자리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슈로 쭉 올라오기도 하고 내려왔는데, 그러면 지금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눌러주는 구간이 생기겠죠? 이렇게, 그죠? 여기 어딜 거예요? 근데 정부가 또 어떻게 돼요? 팔월 달에 국가대표의 기업 선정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성능이 가장 좋은 게 누굴까요? 그, 그 과정에서 또 생각해 보면 엘지씨엔에스의 엑사원이 가장 또 성능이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지 않겠어요? 최근에 또 뭐 의료까지 진출한다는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코난 테크놀로지라든지 솔트룩스 이렇게 제가 보고 있다가, 아, 그래도 제가 볼 때는 확률적으로 여러 가지 또 생각을 해보면 엘지씨엔에스를 빼고 갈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엑사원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거는 에스에이 하고 있는 거, 기존 뭐 엘지 계열사에다가 공급을 하고 뭐 하고 있는 거, 그거는 일단은 현재 주가 그냥 기본 깔고 가는 맛, 이게 상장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고, 지금 움직이는 테마는 대부분 그걸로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 그 부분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한 번 정도 우리가 아, 조정이 왔을 때 매수를 해주는 건 나쁘지 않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미친 랠리가 하나 있었습니다. 실제로 말도 안 되는 랠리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뭐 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한 건데, 자, 그래서 어쨌든 봐주긴 봐줘야죠 또. 그러면 여기 육십 일과 이십 일 이동평균선 중간 라인이 칠만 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칠만 원 정도 여기 그 라인으로 제가 생각을 하면서 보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여기 제가 볼 땐 칠만 오천 원과 칠만 원 요 사이 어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를 봐야 되겠습니까? 수급을 체크해야겠죠. 자, 외국인이 매수하나 기관이 매수하나 당연히 기관이 덤비겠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그때 수급 현황 체크하면서 한번 공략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단과 이 단 하락 나왔을 때 그때도 우리가 공략을 안 하는 건 한 번 정도 우리한테 기회를 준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예, 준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여기서 들어온 것도 제일 애매모호한 거예요. 이게 절반도 안 떨어진 거잖아요. 물론 여기가 수급 매물이 많긴 합니다만 부유한 사람들이 여기를 또 뭉거트려야지. 여기 있는 사람들도 좀 뭐 해야 돼? 털어내줘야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래로 끌고 내려올 겁니다. 자, 그래서 시간적으로 생각하면 시계열상으로 보면 지금 칠월 십일일이잖아요. 조금 며칠 더 보시면 충분히 좋은 또 타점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향후에 또 브리핑 시간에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부 마무리하고 이 부 시간에 포트폴리오 종목 체크 시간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케어맨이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는 money care 스쿨 회원을 위해 아침부터 장마감까지 투자에 도움이 되는 뉴스와 투자 노하우를 지속적 브리핑으로 성공 투자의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의 투자 caring 서비스로 변동성 높은 시장 대응과 수익 관리에 도움을 받아보세요. 큰 도움될 것을 확신합니다.